다들 유전자 가위 들어보셨죠? 크리스퍼 기술. 노벨상도 받고 난리였잖아요. 근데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원본을 건드린다는 겁니다. 우리 몸의 설계도인 DNA 원본을 가위로 잘랐다가 잘못해서 엉뚱한 곳을 자르면 네, 돌이킬 수 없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영구적인 장애가 남을 수도 있죠. 그래서 알지노믹스는 생각했습니다.
야, 원본 책은 건드리지 말고 대출용 복사본만 고치자.
이게 바로 이 회사의 핵심, RNA 편집 기술입니다. 쉽게 말해 워드에 찾아 바꾸기 기능입니다. 잘못 고쳤다? 괜찮습니다. 복사본은 어차피 버려지고 새로 만들어지니까 치료를 멈추면 몸은 원상복구됩니다. 안전성이 차원이 다르죠. 자, 그럼 이 기술로 뭘 하겠다는 거냐? 첫 번째 무기, 알제트 공공일. 이건 간암과 교모세포종을 겨냥합니다. 원리는 간단해요. 암세포들은 미친 듯이 증식하느라 특정 표식을 잔뜩 가지고 있거든요. 이 약물이 몸에 들어가면 그 표식을 가진 놈들만 찾아내서 유전자를 바꿔버립니다. 어떻게?
야, 너 이제부터 죽는 유전자로 변해.
네, 맞습니다. 암세포가 자기 스스로 자살하게 만드는 겁니다. 정상세포는 건드리지도 않고요. 두 번째 무기, 알제트 공공삼. 이건 알츠하이머 치매를 노립니다. 치매를 유발하는 나쁜 유전자를 찾아서 뇌를 보호해주는 착한 유전자로 편집해버립니다. 뇌 청소만 하는 기존 약들과는 접근 방식 자체가 달라요. 근본 원인을 갈아 끼우는 거니까요.
와, 대박이네. 당장 이 약 살 수 있나요?
아니요. 못 삽니다. 알지노믹스는 약을 공장에서 찍어내서 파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이들의 비즈니스 모델은 기술 이전입니다. 쉽게 말해 미슐랭 셰프가 기가 막힌 레시피만 개발해서 거대 프랜차이즈에 비싼 값에 파는 겁니다.
우리 레시피대로 요리하면 대박납니다. 기술 사가세요.
이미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릴리 같은 거물들이 이 기술에 눈독을 들이고 계약을 맺었습니다. 임상 일상 단계에서 기술만 팔아도 수천억, 조 단위의 잭팟이 터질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까지만 들으면 당장 전재산 털어서 투자하고 싶으시죠? 하지만 이제 현실의 찬물을 끼얹을 차례입니다. 신약 개발 성공 확률 얼마나 될까요? 일만 개의 후보물질 중 최종적으로 약이 되는 건 단 하나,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게다가 지난 삼 년간 이 회사의 핵심 두뇌인 연구개발 인력 스물다섯 명이 회사를 떠났습니다. 바이오 기업에서 사람이 나간다는 건 자산이 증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돈은 끝없이 들어가는데 결과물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 회사가 조달하려는 삼백오십억 원은 임상시험을 위한 연료일 뿐 성공을 보장하는 보증수표가 아닙니다. 암세포를 자살시키고 유전자를 편집하는 꿈의 기술. 하지만 그 앞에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실패 확률이라는 거대한 벽이 서 있습니다. 이것은 인류의 미래를 바꿀 위대한 도전일까요? 아니면 확률 낮은 위험한 도박일까요? 증권신고서 행간에 숨겨진 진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